일요일인 오늘도 기압골의 영향을 받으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비가 내리면 일시적으로 기온이 내려가는 것 같지만 반대로 습도가 높아져서 더 덥게 느껴지니까요. 가급적 외출을 자제해 주시고 방역수칙과 폭염 대비에 동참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전국 대부분 지역이 흐리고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삼 도에서 이십칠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구 도에서 삼십사 도로 오늘도 폭염이 지속되니까요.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새벽부터 전남 해안에 내리기 시작한 비는 오전에 그 밖의 서해안과 강원 산지, 경상권 동부로, 오후에는 그 밖의 지역으로 확대되겠지만 일부 지역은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도 있겠고요. 제주도는 아침부터 밤사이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강수량을 살펴보면 강원 남부와 충청권, 전라권, 경상권 내륙, 제주도에는 이십에서 칠십 밀리미터, 수도권과 강원 중북부, 경상권 해안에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특히 비구름대가 국지적으로 발달하면서 돌풍과 천둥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내외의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 비가 오는 지역에서는 가시거리가 짧아지고 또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겠습니다. 교통안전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면서 기온은 일시적으로 내려가지만 습도가 높기 때문에 삼십 도 안팎의 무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이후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소나기 소식이 잦으니까요. 최신 기상정보를 계속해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덥고 습해지면서 농가들도 비상인데요. 가축 폐사 가능성이 있어서 송풍장치와 분무장치 등 시설물을 점검하고 축사 온도 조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